대표님 뭐 제품 뭐 크레로
오늘 어떤 촬영 오셨어요?
오늘 커피, 일온스커피 <laughs> 촬영 왔습니다. 드립백 컵, 드립백을 컵에 올리는 거죠? <laughs> 네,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
핸드폰으로 찍어도 나올 것 같아. 씨에프가 모델이 좋아서.
내 말 잘 들어. 삼십 초, 삼십 초만 말할 테니까. 바리스타가 내린 드립 커피 매일 먹고 싶어? 그럼 지금부터 삼십 초 내 말 잘 들어. 아주 쉽고 분명하게 말해줄 테니까. 일온스 최고. 기술이 없어도 시간이 없어도 바리스타가 만든 커피 만들 수 있어.
귀여워.
쉽고 간편하고
이걸 일부러 너무 귀엽다. 저번에 혜인이 너
스페셜한 드립백 커피.
좋아해.
바리스타가 내린 드립백 커피 만들 수 있어.
서울 후진.
일온스 하면 돼. 알겠어? 일온스.
야, 내일부터 연휴 시작이라서 차 엄청 많이.
네, 네. 한번 다시. 아, 나 두통하네. 좀 빠르게 모아버려. 그렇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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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 다 모아버려. 오케이.
오늘 니코틴 가다 아니에요? 아, 니코틴이에요. <laughs> 카페인 가다 아니에요?
너무 크게 한 방울
<laughs>
어제 뭐 하셨어요? 그럼 반말해야겠죠. 친구들.
아, 나 찍고 있었는데 보석이었어.
오디오는 안 들어가서 상관없어.
언니가 뭐 시키신가 봐요. 아니 아니 언니가. 아, 제가 이렇게 너무 아픈데요? 아니, 제가 손이 매워가지고. 너무 아픈데요?
조금만 전체적으로 이리 봐. 각을 치는 게 낫지 않아? 어. 반겨야지. 똑같이. 아, 참나. 수고하셨습니다.
오늘 커피를 원 없이 드신 것 같은데 어떠세요?
어, 저 평상시에도 커피 하루에 세 잔씩 마시는데요. 오늘 정말 맛있는 커피 하루 종일 먹어서 너무 행복했습니다. 일온스 최고.